왜 여기까지 떨어져 있지? 얘들아, 햇빛 쬐고 있었어? 응? 린다, 햇빛 쬐고 있었어? 아이고, 이거 다 젖었네. 다 젖었어. 잠깐만. 이거 치우자. 다 젖었다, 젖었어. 거기서 뭐하냐? <laughs> 린다야. 린다씨, 거기서 뭐해? 캐빈아, 거기 추운데 거기 앉아있어. 린다야. <laughs> 린다야. 린다야, 카메라 무서워? 밥 먹자. 아이고, 얼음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? 응, 알았어, 알았어. 에이, 들어가서 먹어. 들어가서 먹어. 린다야. 린다씨. <laughs> 린다씨, 엉덩이를 그쪽으로 하면 어떡해. 응? 캐빈이 발 시리겠다. 캐빈아, 발 시리지? 좀 나와서 먹어. 캐빈, 나와서 먹어. 발 시리잖아. 캐빈이 발 다쳤나? 캐빈이 발 다친 거야? 발이 왜 그래? 아, 린다 때문에 안 보이네.
응? 누구 왔어? 누구 왔는데? 누군데? 왜 도망가? 누구 왔어? 응? 누구 왔어? 캐빈아, 어디 가냐? 다른 고양이 왔어? 린다가 물을 제일 잘 먹네. 맨날 린다가 물 먹는구나. 얼기 전에 먹어라. 얼기 전에 많이 먹어. 캐빈, 추운데 왜 다시 나왔어? 응? 눈밭에서 뭐 하는 거야? 추운데.